눈이 파랑파랑 해가지고 아이섀도우가 너무 이뻐요. 예, 안녕하세요. 네모난 수족관입니다. 예, 이번 주도 이제 많은 해수어들이 들어왔는데 오늘은 지금 보시는 이제 양식 크라운 먼저 보실게요. 어, 얘네들은 이제 현지에서, 발리 현지에서 그 사료로 이제 키운 애들이라서 정말 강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 입수하시는 분들은 정말 양식 크라운 강추합니다. 정말 폐사율 정말 낮아요. 얘네들 한번 이렇게 잡아볼게요. <laughs> 여기 이쁘죠? 어, 그리고 이제 얘네들은 이제 스페셜 크라운인데, 어, 얘네도 인기가 엄청 좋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주 블랙 크라운이요. 이쁘죠? 어, 이것도 정말 찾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black snowflake, 무늬가 특이해서 이뻐요, 엄청. 이것도 찾는 사람들 많습니다. 얘네들도 양식이라서 엄청 건강하고 강해요. 예. 물맛댐하고 이제 입수했습니다. 양식 레몬필 엔젤도 들어왔습니다. 얘네들은 제 눈이 정말 아이섀도우가 너무 이뻐요. 파랑파랑한 게 정말 이쁘지 않나요? 근데 또 이제 양식이라서 엄청 강해요. 생각보다 작아도. 밥도 잘 먹어요. 예. 얘네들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적수조도 한번 보실게요. 얘는 이제 bannerfish. 어, 밥도 잘 먹고 이쁘네요. 예, 크, 크기는 작은 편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longnose 나비인데, 어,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어, longnose 나비치고 되게 작은 편이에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예. 그리고 저쪽 뒤에 얘는 이제 yellow southern tang 여기 두 마리 있죠. 얘네들도 밥 잘 먹어요. 그리고 예, copperband 나비 있고요. 그 뒤에는 이제 노랑이 yellow mimic tang 있습니다. 발색 좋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음, fire goby들도 있고, 예, 얘는 이제 harlequin swift lips요. 이쪽 얘는 이제 이끼 엄청 잘 먹는 tominik tang.
다이아, Diadema dottyback도 있고 mother anthias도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양식 크라운인데, 어, 무늬가 좀 특이한 애들도 꽤 여러 마리가 있네요. 예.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은 얘는 이제 green birdless. 얘는 이제 활동량이 엄청 많아요. 계속 움직여 다녀요. 그리고 coral beauty angel 있고요. 예, rusty angel. 얘도 밥 잘 먹어요. 저 뒤에는 이제 matted filefish. 앱타시 엄청 잘 먹어요. 여기는 이제 발색 좋네요. 이제 blue damsel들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 뒤에는 이제 porcupine puffer. <laughs> 이쁜 녀석 들어왔네요. 예. 어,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blue line snapper. 어, 화면상은 잘 안 잡힌데 되게 노래요. 라인이 이제 blue색인데 얘네들도 밥 엄청 잘 먹습니다. 예, 완전 식신이에요. 예. 그리고 four stripe damsel들 있고, 역시나 이제 bannerfish 이제 작은 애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coral hogfish. 밥 잘 먹고, 얘는 살 찍으려니까 딱 붙었네, 벽에. <laughs> 얘는 honeycomb top이요. 팔코스 hawkfish도 있습니다. 예. 이쪽은 이제 얘도 이제 이끼 잘 먹는 blue eye tang이요. Blue damsel들 있고, maroon crown도 있습니다. 이쪽에 뭐 이제 fire goby랑 green chromis 있네요. 예. Domino damsel도 있습니다. 예. 토마토도 이제 발색이 엄청 좋네요. 예. 여기는 이제 green chromis들이요. 이렇게 이제 군집하면 이쁜 것 같아요, 얘네들은. 예. 여기는 또 이제 Banggai cardinal 있고요. 다람쥐 damsel, 그리고 얘네들은 자연사, 자연사 이제 니모들이에요. 밥 잘 먹네요, 얘네들도. 그리고 이제 yellow mimic tang, 발색 좋아요, 되게. 예. 카메라 대니까 놀래가지고. 저쪽도 예, 되게 큰 사이즈의 foxface도 있습니다. 저 뒤에는 이제 green mandarin이랑 pygmy angel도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black crown이에요. Saddleback 종류로. 예, 이쪽에는 이제 이끼 잘 먹는 이제 보말들도 있고요. 예, 뭐 longfin 성게도 있고 턱시도 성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뭔지 아시겠어요? 건드려 볼게요. 야!
어?
네, Spanish Dancer nudibranch입니다. 스페인 춤 잘 추네요. 예. 네. 마지막으로 이제 피지 산호도 잠깐 보실게요. 어제 들어와가지고 아직 잘 피지는 않았는데, 예, 오랜만에 파이포르가 엄청 이쁜 애들 들어왔습니다. 예. 피지 산호들이 이뻐요. 예. 얘는 엄청 메탈릭한, 예, 버튼들이에요. 예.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저희 전체적인 영상은 항상 저희 네모난 카페에다가 이제 항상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 카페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